자율주행은 어쨌든 저희가 어디든지 자동차를 타고 갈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쪽으로만 가도 통신이 안 되는 곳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자율주행이라는 걸 만약에 클라우드나 서버 기반으로 구동을 한다고 했을 때는 반드시 통신이 필요한데, 통신이 되지 않는 지역에서는 그럼 갑자기 자율주행이 구동이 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자율주행이라는 기술은 on-device로 구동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On-device 에이아이는 통신이 없이도 구동이 되는 에이아이를 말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on-device AI 스타트업 노타의 채명수 대표입니다. 저희 노타는 이천십오 년에 카이스트에서 학생 창업으로 시작을 했고, 딥러닝 모델을 경량화하는 기술을 기반으로 에이아이를 산업군이랑 실생활에 보편화하는 데 기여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에이아이가 많이 보편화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제약 조건들이 많이 있는데, 제약 조건들 중에 일부를 딥러닝 모델 경량화라는 기술을 통해서 해결을 할 수 있고, 현재까지의 매출 기준으로 작년 대비 약 여덟 배가 성장한 기술 스타트업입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네이버와 블루포인트 파트너스에서 시드 투자를 추가로 유치를 했었고, 올해에는 삼성벤처투자 그리고 엘지 씨엔에스가 공동으로 투자해서 누적 투자 백억 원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처음으로 삼성과 엘지 그룹이 동시에 투자한 스타트업입니다. 산업공학이 전공이었고, 저학년 때부터는 데이터 분석이라는 쪽에도 관심이 많이 있었고, 뭐 자연스럽게 머신러닝이라는 분야에도 관심을 많이 갖게 됐습니다. 대학원에 가서 연구를 하고 연구소에서 또 연구를 진행을 하면서 대부분 제가 했던 일들은 선행 기술을 연구하고 특허를 출원하고 논문을 쓰고 이런 일들이 제가 주로 했던 일들인데, 일상생활이랑 이렇게 결합이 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일이다 보니까 재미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조금 더 실용적인 일을 좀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던 차에 친구들이 모여서 아이디어를 냈던 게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오타가 나는 건데 머신러닝이라는 걸로 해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간단하게 실험을 여러 가지 해봤었어요. 근데 그러던 차에 실제로 이게 효과가 있다라는 걸 저희가 확인을 했었고, 카이스트의 이파이브라고 하는 학생 창업 프로그램에서 입상을 하면서 처음 이런 창업이라는 거에 대한 꿈을 꾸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공모전에서 같은 아이템으로 입상을 하면서 우연히 네이버 디투 스타트업 팩토리라는 데를 알게 됐고, 투자 의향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창업의 길로 접어들게 됐습니다. 노타 키보드는 스마트폰에서 쓰는 키보드 어플입니다. 저희는 지금 스마트폰 제조사가 만든 키보드를 동일하게 쓰고 있는데, 왼손이 큰 사람, 오른손이 큰 사람, 오른손 엄지가 큰 사람 이런 것처럼 오타가 생기는 패턴들은 사람마다 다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오타가 생기는 패턴을 학습을 시켜서 맞춤형 키보드가 된다면 오타가 점점 줄어들지 않을까 개발을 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노타 키보드라는 아이템으로 처음에는 비투씨로 최대 한 십오만 명 정도가 다운받아서 국내에서도 쓰고 그랬는데, 비투씨에서는 수익 구조를 만들어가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이걸 비투비로 전환을 해보자. 노타 키보드라는 아이템을 스마트폰 제조사의 디폴트 키보드로 탑재를 하는 비즈니스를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그것도 좀 여의치가 않았고, 스마트폰에서의 이 터치하는 부분이 비밀번호, 계좌번호 이런 개인정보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들이라서 만약에 서버나 클라우드를 거쳐서 서비스를 한다고 했을 때는 고객들한테 굉장한 불만이 예상이 많이 됐습니다. 당시에만 해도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때였기 때문에 on-device 에이아이라는 것에 대해서 학계에서조차도 알려지지 않았던 상태였습니다. 결국에는 스마트폰에서 구동이 되게 성공을 하던 게 지금의 on-device 에이아이의 시초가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on-device AI 그리고 AI 모델을 경량화하고 압축하는 기술, 이런 걸 이제 새로운 아이템으로 피벗을 하게 됐습니다. 엔지니어들이 사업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다라는 측면이 사실 스타트업을 운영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특히나 기술 기업이라고 하면 기술적 우위에 굉장히 많이 집중하고 우리가 얼마나 많은 좋은 논문을 냈고 얼마나 좋은 특허들을 냈고 기술적으로 우위에 있는지를 집중을 하는데, 저희 창업자들이 대부분 엔지니어 출신이다 보니까 계속 기술적 우위에만 집중을 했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기술 중심으로 계속해서 사업을 해나가기보다는 어떠한 문제를 찾아서 그 문제에 적용될 수 있는 기술을 개발을 해내는 그런 쪽으로 집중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술적 우위가 실제 사업적 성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를 많이 느꼈었고요. 프로덕트의 완성도 이런 것들에도 좀 많이 집중을 해서 결국에는 사업적 성과를 내야 스타트업도 흥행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 고객들이랑 소통하고 우리의 프로덕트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하는 쪽으로 좀 마인드를 많이 바꿨습니다. 결국에는 고객들이 가지고 있는 니즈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얼마나 정확하게 잘 해소해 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집중을 많이 하고 있고, 실생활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AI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게 저희 노타의 제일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AI 모델을 압축한다라는 얘기는 두 가지로 설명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AI 모델이 가지고 있는 사이즈가 일 기가바이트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모델이 크다라고 했을 때 십 메가 내지는 오십 메가 이런 식으로 줄여주는 압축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연산을 뭐 만 번 내지는 이만 번 정도를 해야 되는 걸 십분의 일로 이렇게 줄여주는 그런 것들도 압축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자율주행이라고 하면 굉장히 다양한 AI 기술들이 복잡하게 활용이 되고 그런 것들이 많이 얽혀져 있는 총체적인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처럼 이렇게 인지를 빠르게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인데, AI 모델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많은 연산들이랑 복잡한 연산들로 이루어져 있게 되면 자동차 안에 많은 부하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AI 모델 경량화 기술을 활용해서 자율주행에 쓰이는 여러 가지 AI 기술들을 라이트하게 만드는 쪽으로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런 경량화를 하는 기업들은 내부에서 엔지니어들이 직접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는 그 과정을 자동화하고 있습니다. 넷츠프레소라는 플랫폼 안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경량화 기술들을 많이 탑재를 시켜놓고 경량화 시켜야 되는 모델과 정보들을 입력을 시켜주면 아웃풋으로 작은 모델이 나올 수 있게 해서 그만큼 엔지니어들이 많이 필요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도 훨씬 수월하고요. 다른 기업들 대비 훨씬 더 빠르게 작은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고, 삼성 같은 경우는 현재 삼성 에스디에스, 삼성전자 같은 기업들과 협업을 진행했었고, 엘지 같은 경우는 엘지전자, 엘지 씨엔에스 같은 기업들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비교적 큰 모델들을 저희 넷츠프레소를 통해서 경량화시켜서 비즈니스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일반적인 넷츠프레소의 활용보다도 이제 솔루션 형태로 넘어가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이마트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직원들이 직접 뭐 시간 단위로 재고들이 잘 쌓여 있는지 확인을 하는데, 자동화할 수 있게 해서 거기에 카메라를 달아두고 그 카메라에서 직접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를 하면서 재고 수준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 알림을 줘서 그 아이템을 직접 와서 채울 수 있게 하는 재고 관리 시스템에 경량화된 AI 기술들이 활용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외 사례 같은 경우는 독일에 있는 도이치텔레콤이라는 기업과 협업을 논의를 하고 있고요. 인텔이 가지고 있는 보드나 칩셋 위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소프트웨어를 올려서 같이 패키징해서 세일즈를 하는 협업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은 AI에 대한 원천 기술이고 굉장히 쓰일 수 있는 분야가 다양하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우리가 사업을 할 수 있으면 되게 좋겠다라는 막연한 생각은 가지고 있었는데, 비즈니스 총괄 하시는 저희 양석열 이사님께서 시장에서 제일 유명한 전시회들에 참여해서 반응을 확인하는 게 제일 확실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저희는 씨이에스나 엠더블유씨 같은 이런 전시회들에 참여를 하면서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우리 기술에 관심이 높다라는 것을 많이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추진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지디피알이라는 개인정보 보호법이 굉장히 강하게 잡혀 있습니다. 특히나 클라우드나 서버 기반 AI를 기반으로 하는 기업들은 굉장히 그 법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on-device AI에 관심을 더 많이 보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유럽 시장이랑 북미 시장에서 저희 기술에 대한 수요가 되게 많다는 걸 확인하면서 북미보다는 유럽이 조금 더 큰 시장이라고 생각을 했고, 자연스럽게 북미에는 지사를 설립을 하고 올해 삼월 달 독일의 베를린에 유럽 법인을 설립을 했습니다. 사실 해외 진출을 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겁이 나는 일 같고 되게 큰 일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진 않거든요. 대부분은 다 paperwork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진행했고 그 안에서 좀 성과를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노타가 궁극적으로 바라보는 view는 영화 헐 같은 데에서 나오는 사만다라는 인공지능 비서 같은 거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실제로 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 안에서 모든 것들이 다 처리가 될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말하고 내 주변의 환경 이런 것들이 다 서버나 클라우드로 가서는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인공지능 경량화하는 기술이 AI 인공지능 비서 들이나 이런 것들이랑도 결합이 될 수 있다고 하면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개인화된 인공지능 비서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해외에서의 사업들도 좀 많이 성과를 내서 전 세계적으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AI 모델 경량화하는 기술을 이용해서 AI를 보편화하는 데 일조를 하는 것을 노력할 예정입니다.